넘어갑니다. 9번. 네. 9번 문제. 조금 전에 우리가 7번에서 공간도형 예비 문제를 한번 풀었죠. 그죠? 네. 이제 본격적인 공간도형 벡터 문제가 나타났습니다. 자, 9번에 갔더니 좌표 공간 위에 중심이 C인 9. 네. 중심의 좌표는 111이고요. 반지름이 3짜리인 9가 있습니다. 공이 있는 거야. 그지? 다음에 x 더하기 y 더하기 z equal 6이라는 평면이 하나 나타났대. 만나서 생기는 도형을 S라고 하십시다. 이랬어요. 자, 이 3차원 문제를 풀 때마다 항상 선생님이 네, 예전부터 강조드렸던 게 그런 거였습니다. 네, 그거를 정면에서 응시하라. 그러면 곧 2차원이 된다. 그지? 9는 2차원으로 가면 얘는 그저 원에 지나지 않고, 네? 평면을 2차원적으로 바라보면 걔는 직선처럼 보인다. 그지? 그러니까 그렇게 관찰한 얘 둘의 그림을 가지고 이걸 전제하여 돌아오라 이겁니다. 이해하죠? 공이 여러분 눈앞에 탁 놓이면 이게 빵 똑같은 색깔이 칠해진 구라면, 네, 테두리선이 보이겠지. 그 다음에 평면을 여러분 눈앞에 탁 올려놓으면, 네, 마치 직선처럼 보이죠? 그 전경을 보시라. 즉, 구가 하나 있대. 구 하나가 요렇게 놓여 있었는데 구를 정면에서 응시하면 탁 원처럼 보인다. 거기에 중심 하나를 딱 찍어놓고 요점의 좌표가 1, 1, 1이래. 네, 이건 그냥 그렇게 읽어두자 이겁니다. 됐죠? 여기 쫙 테두리를 두르면 구처럼 보인다. 그지? 거기에 어떤 평면이 다가왔는데 그 평면은 어쨌건 직선처럼 보인다. 이것도 탁 앞으로 이렇게 평행사변처럼 뽑아내면 이게 평면인데 어쨌든 요렇게 딱 정면에서 응시한 모양을 잡아보면 요 평면의 식이 지금 x 더하기 y 더하기 z equal 6이라는 평면이고요. 네. 느낌 오죠? 9의 반지름이 9였습니다. 아, 3이었습니다. 그죠? 네, 제곱의 합이 9니까 반지름 3짜리 9였답니다. 다 이렇게 해서 우선 저렇게 문제를 포착할 것. 네, 네. 이러면 그냥 자연스럽게 요 점하고 요 점을 가지고, 네, 요 정중앙선을 가지고 탁 한 바퀴 회전시키면 내가 찾고 있던 그 둘의 교선에 해당하는 원이 탁 이렇게 나타납니다. 됐지? 네. 연상됐나요? 네. 굳이 다 입체화하자면 여기서 평행사변을 하나를 탁 그려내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네. 자, 뭐라 그랬냐면, 네, 그 도형 S 위에 두 점 PQ가 있답니다. 여기 어딘가에 점 P가 돌고 있고, 여기 또 어딘가에 점 Q가 돌고 있다 이 말이거든. 네, 자유자재로 아무렇게나 돌고 있다. 이때 C에서 P로 가는 요놈 벡터랑 C에서 Q로 가는 요놈 벡터랑 둘의 내적의 최대값 또는 내적의 최소값을 구합니다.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저렇게 잡았는데 우리 잠깐 넘어가기 전에 미리 잠깐 해둘 일이 있어, 그지? 조금 전에 여기 다 원이잖아요. 네, 직선이 잘랐어요. 현이 생겼죠, 그지? 그러면 무조건 턱 수네말을 내려놓고, 네, 여기에 그럼 요 점의 좌표도 어쨌건 찾아낼 재간은 있다, 그지? 수선의 발이니까. 그 다음에 요 길이를 찾을 수도 있어요. 턱 네, 요 직각삼각형 보이지, 그지? 네, 요 직각삼각형에 따르면 요놈 길이만 잘 구해내주면 요놈 길이도 찾는다. 정리되나요? 요놈 길이 어떻게 찾습니까? 여기 지금 평면인 거 보이지, 그지? 네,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는 공식이다. 왜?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공식이니까 구와 평면 사이도 공식이다. 그래서 저 길이란 다 이렇게, 그지? 제곱의 합 루트 3분의 절대값으로 갑니다. 111을 대입해 넘겨 뺐다. 그러면 빼기 3. 즉 저 길이는 루트 3에 지나지 않고 얘 반지름이 3이고 요건 루트 3이니까 요놈은 피타고라스에 따라서 요 파란색 지금 밑면에 놓이는 원의 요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6이 됐습니다. 다 이렇게 됩니다. 정리됐지? 네. 그래서 이제 1차 단계를 넘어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그림을 살짝 그려나가 봤는데 요 점은 고정된 점이고 수직으로 탁 솟구쳐 있습니다. 그지? 그리고 이게 원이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자연스럽게 탁 이렇게 읽을 거라고. 네. 이 밑에 뭐가 펼쳐져 있지? 원뿔이 만들어져 있어요. 자, 원뿔이라는 건 뭐냐? 요 길이든 요 길이든 모선 길이는 언제나 항상 다 3이잖아. 그지? 느낌 와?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항상 똑같다. 자, 그래서 그것만 포착해 두셨다면, 즉 CP 벡터의 크기든 CQ 벡터의 크기든 그들의 크기는 그냥 똑같다. 그들은 3이다. 그치? 그러면 내적이 뭐냐? 내적이 CP 벡터하고 CQ 벡터의 내적을 구하라 라는 말은 네, 3 곱하기 네, 크기 크기 코사인, 그치? 네, 내적이란 항상 정의대로 CP 크기랑 CQ 크기랑 이 두 크기를 곱하고 코사인 세타 한 것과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OP 벡터의 크기가 아까 3이었고 3이었으니까 9 곱하기 코사인 세타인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질문의 요지가 네, 당신께서는 요 코사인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십시오. 코사인이라는 게 감소함수 알겠죠? 그러니까 요 세타로서는 최대인 순간을 찾아봐라 입니다. 세타 최대일 때 코사인 값을 찾아서 대입해주면 정답. 됐지? 그런데 한번 보세요. 네, 이게 원뿔이지 않습니까? PQ가 막 아무렇게나 돌아다니는데 가장 각이 커지래. 너무나도 뻔한 거 아니에요, 그지? 어느 순간 가장 많이 벌어질 때. 그러니까 양 끝으로 네, P는 여기가 있고, 맞아요? Q는 여기가 있을 때, 그지? 그러니까 우리 정면에 바라다 보이는 요 삼각형의 두 측변이 된 요 순간이야말로 요 각으로서는 최대각입니다. 이런 얘기예요. 됐지? 그럼 이제 남은 것은 그냥 요 각을 찾아서 답해주면 정답이다. 되나요? 네. 저 각은 어떻게 찾습니까? 이쪽으로 살짝 옮겨볼까요?
요렇게 생겨먹은 이등변 삼각형이 하나가 만들어졌는데 여기도 3이시고 여기도 3이시고 조금 전에 구했죠? 여기가 루트 6. 그러면 두 배 하면 2루트 6. 그러면 2루트 6짜리인 이등변 삼각형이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얘기. 됐지? 그러면 각 세타는 어떻게 찾지? 제1번 방법. 뭐? 코사인 제2법칙. 기억나죠? 코사인 제2법칙. 우리 이과로서는 어쨌든 그 제2 코사인 법칙까지는 필수다. 그지? 우선 코사인 세타로 살짝 구해봤는데 2 곱하기, 네, 요거 두 개 곱합니다. 3 곱하기 3분의 그놈들을 제곱합니다. 3의 제곱 3의 제곱 빼기 건너다 본 저놈의 제곱. 그러면 4 곱하기 루트 6의 제곱 6이니까 4, 6, 24. 맞지? 얼마죠? 분모는 2 곱하기 9고요. 분자에 가봤더니 9 더하기 9는 18에 빼기 4, 6, 24니까 이게 얼마지? 마이너스 6입니까? 네, 요렇게 생겨봤습니다. 네, 약분하여 정리했더니 얼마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네. 네, 요 마이너스 3분의 1 데리고 돌아오세요 해서 답이 나왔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다. 그지? 네, 이게 다 이해가죠? 두 번째 방법. 네, 우리 그 수투를 선택한, 수리 가형을 선택한 친구들의 상당수는 다 심화미적분을 선택한 친구들일 텐데요. 네, 심화미적분에 따르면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죠. 예. 턱 수레발을 내려서 조금 전에 사실 이 보조선의 정체가 너 이거 할 수 있냐? 이게 질문과 같아. 그지? 네, 수레발을 내리고 보니 요놈 세타의 절반각 2분의 세타각을 찾았다. 그지? 네, 요건 3이었고요. 요놈 아까 계산해본 결과 얼마죠? 루트 3이었던 거 알겠지? 네, 요렇게. 그러니까 주어진 조건에 따르면 코사인의 2분의 세타 저놈의 값이, 네, 요놈 빗변분의 요 밑변, 그지? 3분의 루트 3, 3분의 루트 3, 즉 루트 3분의 1입니다. 됐나요? 네. 그럼 코사인 세타는 얼마지? 코사인 2배각 공식에 따라서, 그지? 세타라는 것은 2배의 2분의 세타니까, 네? 어떻게 됩니까? 2배의 코사인 제곱에서 뭘 빼는 거지? 2를 살짝 빼주세요. 1 살짝 빼주세요. 네, 그곳에 저놈을 살짝 집어넣어 주셔도 정답이다. 맞나요? 그럼 3분의 2에서 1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2입니다. 해서 요놈을 집어넣을 수도 있다. 정리됐나요? 네. 자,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잠깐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걸 포착했거든요. 이 상황을. 그런데 저 상황을 포착하고 보니까 이젠 더 이상 3차원적이지 않아. 2차원적인 거죠. 다시요. 여기 C가 있었지 않습니까? 여기 P가 있고 여기 Q가 있는 요 상태의 요 벡터하고 요 벡터의 내적을 생각하라는 거야. 길이도 다 같죠, 그지? 네, 요거 루트 3이고 요거 3이고 요거 루트 6이잖아요, 그죠? 그럼 아예 이제 문제를, 네, 3차원적 문제가 아니고 2차원적인 문제로 바꿔치기 할 수도 있다.
정면에서 바라본 거니까 어차피 저 상태만 바라보면 되니까, 그지? 네, 어떻게 하면 되죠? 좌표축을 탁 잡아냈습니다. 탁. 이렇게 좌표축을 잡았습니다. 그랬더니 여기가 루트 3이잖아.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는 0, 루트 3에 지나지 않고, 여러분 루트 6였지 않습니까? 루트 6, 0이고, 쟤는 뭐지? 네, 왼쪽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6, 0이고. 그럼 요 벡터, 그지? CP 벡터의 정체가, 네, 뒤에서 앞을 빼는 거니까 요 벡터의 정체가 마이너스 루트 6, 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이시고 마이너스 루트 3. 이번에는 요 벡터의 정체는 뭐냐? 또 뺀다, 그지? 그럼 요 벡터의 정체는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3이다. 그러면 내적의 정체는 뭐냐? 네, 좌표끼리 곱하여 더한다, 그지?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이시고 요렇게 곱하면 더하기 3이 되어서, 네, 마이너스 3이라는 답을 도달할 수 있다. 네, 어쨌든 가능한 모든 방법을 다 정리해드렸는데, 네, 어쨌든 핵심은 최초에 요렇게, 네, 3차원적인 문제를 2차원적으로 탁 돌려내서 빠른 스피드로 저 관계만 추적했다면, 네, 무난히 무난히 풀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2009학년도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께서는 선생님 지금 9번 문제에 대해서 설명드린 세 가지 방법 모두를 각각각 차근차근 정돈해둘, 네, 그런 문제겠습니다. 자, 10번부터 시작해서 다시 18번인가요? 네, 17번까지 공통문항이 흐르고 이제 18번으로 넘어갑니다.